뜨거운 물. <laughs> 리리리리리. 아, 근데 수연아, 녹용 먹어봤니?
아니요? 근데 한약 같은 거 아니에요?
응. 아, 근데 이거 진짜 좋아.
어디에 좋죠?
아니, 진짜 피곤이 풀리는 느낌이 들더라?
아, 나 요즘 너무 피곤한데.
헉, 우리 수연이 내가 그럼 하나 줄게. 우리 수연이 같이 먹자. 알겠지?
그거 한 개 먹어도 뭐가 있어요?
아니, 한 개만 먹어도 난 완전 하, 한 시간인가? 그 후로 완전 힘이 나던데? 먹어볼까? 내가 먼저 먹어볼게. 근데 막 그렇게 쓴 거 같지가 않아, 맛이.
그거 한약 아니에요, 한약?
한약인데 괜찮은데? 우리 이제 힘내야 되잖아. 이제 우리 내일 산타 이제.
아,
어, 수연아, 너 지금 눈 감겼는데?
네.
이거 어서 먹어라. 얼른 와 지금. <laughs>
아, 졸려.
거기 너무 앞에 나왔나? 어.
어, 어.
조금 뒤로 가. 아니, 책상 원래 놓기로 했어? 이, 야.
여보? 아,
어떻게 하기로 했어, 책상? 옆에 놓기로 했어? 딱 한 사람. 스크루지 할아버지만 빼고요. 어, 이때 두 개, 두 개 다 키는 걸로. 응. 딱, 이렇게 딱 한 사람 할 때. 다시 수연이가 해볼래? 수연아, 근데 좀 연기 좀 해야 될 것 같아?
열심히
<laughs> 뒤에서 응원.
반성일이에요?
더 크게 말해봐.
만 이천 원! 오, 오만 원! 오만 원!
이제, 이제 이렇게 하는 와중에 불이 꺼지고 음악이 나와야 돼.
오!
응. 불...
오, 십만 원.
다음 날. 그 다음에 스크루지 할아버지가 미소를 지으면서 그 돈을 가지고 자기 자리로.
근데 이 상 굳이 없어도 될 것 같지 않아요?
이 상이 옆, 얘가 끌고 갈 거 아니야? 어, 장부 써야 돼. 그럼 돈, 돈 드렸지?
다음 날 스크루지 할아버지 가게에서 일하는 종업원이 눈을 툭툭 털면서 집으로 들어왔어요.
오, 오천 원.
불우한 이웃을 도웁시다.
지금이 몇 시인데 이제 오는 거야?
어, 죄, 죄송해요. 아, 죄송해요. 잘못했어요. 잘못했습니다.
나가서 잠이나 자!
스크루지! 그건 너가 더 잘 알잖아. 너는 돈밖에 모르잖아. 축하해요, 기쁜 크리스마스 모두 축하해요.
하나, 둘, 셋.
메리 크리스마스!
드디어 모두가 기다리고 기다린 즐거운 크리스마스 전날이 되었어요.
천사가
스크루지 할아버지에게 나타났어요.
어, 서로 도우면서 살아야지. 내 가진 돈 전부 다 드리리다.
감사합니다, 할아버지. 메리 크리스마스.
메리 크리스마스! 축하해요, 기쁜 크리스마스 축하해요.